일본이 우리나라를 점령하고 나서 제일 먼저 한 게 3S야. 3S. 3S가 뭡니까? 아, 3S가 뭐예요? 3S 정책. 3S 정책을 제일 먼저 우리를 점령하고 나서 이걸 지시했어요. 뭡니까? 섹스, 스포츠. 맞아요. 스포츠, 스크린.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사람들이 섹스나 스포츠나 무슨 영화 감상 이런 데 빠지게 만드는 거예요. 홀가닥 빠져가지고 미쳐버리게. 중독이 되게. 그래야 한국 사람들이 나라를 찾는다는 둥, 뭐 독립운동 이런 소리 안 할 거 아니야. 그래 도박, 술, 화투를 공급한 거야. 맞아, 맞아요. 그래가지고 화투 치다가 싸움 붙고 가정을 파괴시키는 거야. 도박에 중독되니까 가정이 파괴되니까 일본 놈 원망할 시간이 없어. 저것끼리 자중질환이 일어나가지고 복잡하게 3S 정책을 제일 먼저, 이걸 다른 말로 하면 우민화 정책이야. 우민화 정책 알죠? 이 어리석을 우자입니다. 백성을 어리석게 만드는 정책을 최초로 일본 사람들이 펴요. 내 말 이해가죠? 아니, 백성을 어리석게 만드는 우민화 정책. 이게 일본이 조선 총독부가 첫 번째 만든 정책이야. 그 첫 번째가 섹스, 스포츠, 스크린. 요런 걸 3S를 갖다가 우민화 정책으로 딱 써요. 그럼 우리 국민들은 말려들어가지고 막 도박 중독된 사람, 술 중독된 사람 엄청나게 많아요. 그러니까 이 스크린 하니까 영화를 만들어가지고 그 자꾸 영화를 뉴스 같은 거 보면서 그게 자기들 그걸 합리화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그거 보고 자빠지는 거지, 전부. 맞아요. 응? 그러니까 이런 우민화 정책을 쓰니까 정도가 있어지나 없어지나. 이거 대한민국이 흐리멍텅해져 버려. 그 다음 우민화 정책은 풍수를 장악하는 정책이야. 좋은 명당터를 가서 대못을 들이박아. 그러니까 민족의 정기를 일단 끊어버려. 끊어놓고 국민들한테는 우민화 정책을 써가지고 3S 팍 퍼뜨려. 그러니까 국민들이 저기에서 자중질환이 일어나가 싸우느라고. 일본 사람하고 싸우는 게 아니라 마누라하고 남편이 술 그만 먹어요. 핫도그 그만 쳐요. 지금 뭐 노름만 하라고 집 잡혀 밭 잡혀 이래가지고 막 자국민끼리 전쟁이 나게 했겠죠? 그러니까 나는 우민화 정책을 써야 되나? 지금 우리 정치인들이 우민화 정책을 쓰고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냥 뭔가 유튜브에 나쁜 걸 다 퍼뜨리게 해가지고 검열도 안 하고 그냥 그걸 다 놔둬버려. 그래가지고 이게 연예인이 실제는 그런 기사가 아닌데 막 만들어가지고 댓글 달아가지고 최진실이가 그걸 딱 보고 나서 뒤로 자빠져서 자살.
그 남동생 자살, 그 식구가 남편 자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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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살로 다 이어져. 무슨 이해갑니까? 나는 구글이 됐든 앞으로 모든 인터넷에서 상대를 비난하는 글을 올린 자들은 검증을 받게 만들 것이야. 알겠죠? 그러니까 이 정도라는 것이 우리 외정시대 때는 없어졌죠? 백성을 어리석게 만드는 정책을 지금도 외정시대 때처럼 국회가 하고 있어. 맞아, 맞아요. 제일 먼저 매년 금년의 예산이 얼마고 얼마를 요렇게 요렇게 집행했다. 이것이 각 신문에 사단 전면 양면으로 광고를 내게끔 할 거야. 무슨 이해갑니까? 동아일보, 조선일보, 전국의 신문에 지금 금년 1년 예산이 어디 어디에 쓰였는지 각 부처별 예산 총집행 내역 쫙 국민이 다 봐야 돼. 맞아, 맞아요? 응? 세상에 1년에 500조를 썼는데 국민들은 한 번도 그걸 들여다볼 수가 없어. 이게 우민화 정책이지 뭡니까? 국민을 내가 대한민국의 서울대생한테 가서 금년에 우리나라 예산 쓴 내역을 혹시 알고 있느냐? 국방 예산이 작년에 40조가 들어갔어. 법무부 예산이 2조가 들어갔어. 예산 차이가 심하죠? 그러면 각 부처의 예산 들어간 모든 내역이 명시가 되고 그게 사용 내역이 짝짝짝짝 다 신문에 나와 있어야 돼. 맞아, 맞아요. 아니, 주주들인 국민 알기를 우민화 정책을 써가지고 외놈들이 쓰던 걸 지금도 우민화 정책을 쓰고 있어. 왜 해가 바뀌면 1년 동안 쓴 예산을 고지하지 않냐, 막 국민 앞에. 그러면 그거 뭐라고 알아요? 찾아보려면 그 각 부처에 들어가서 인터넷으로 찾아보세요. 이러고 있어. 누가 그럴 사람이 있노? 그거 신문에 한번 내놔면 국민들이 기에, 야, 법무부 예산은 작년에 2조인데 어떻게 국방부 예산은 40조야. 아, 그 군인이 많으니까 그렇지. 장비를 많이 사겠지. 뭐 이런 게 우리가 알 거 아니야. 맞아, 맞아요. 아, 법무부는 2조가 다 인건비 아니야. 교도관이 많고 죄수들 먹여 살리다 보니까 2조가 들어가. 아, 문교부 예산은 그러면 얼마야? 다 나오겠죠? 이 각 부처 예산을 국민들이 달달 외워야 돼. 맞아, 맞아. 그런데 그걸 인터넷에 가서 일일이 찾아볼 한심스러운 인간이 어디 있노? 신문에 나면은 누구든지 가져와서 집에 벽에다 탁 붙여놓고 1년 <laughs> 허경영이가 이걸 줄여서 국민배당금을 준다는데 이거 어디에 줄일 데가 있나 한번 보자. 아, 여러분 그래 안 그래? 에? 아, 맞아, 맞아요. 왜 우민화 정책을 써놓? 국민들에게 알 권리를 알려줘야지. 국민들이 주주인데 이제 우민화 정책 이거 없애야 됩니다. 그러니까 원칙 없는 정치야. 국민 속이고 있어. 양심 없는 쾌락. 에? 그러니까 쾌락으로 내가 보니까 쾌락으로 사람들을 유도해버려. 그래가지고 정부 비판 이런 게 없어지고 쾌락에 빠져가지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노력 없는 재물, 한탕주의만 계속 늘어나. 그 다음에는 뭐 인기 없는 교육, 휴식 시간이래. 저 뭐 글자 보여. <laughs> 내한테 말을 건 게 잘못이야. <laughs> 내한테 젊은이가 질문한 게 큰 실수야. <laughs>
네, 네.
아이고, 얘가.